자, 녹화 시작하고요. 상대 이렐리아입니다. 아, 여기 다쳐가지고 손이, 손이 다쳐가지고. 승환이 형 잘생겼어요. 아, 감사합니다. 고마워. 이 차 타워예요. 이 차 타워. 이 차 타워, 삼 차 타워 중간. 억제기 타워, 이 차 타워, 삼 차 그 중간. 뭐야, 트렌, 트린다미어인데?
성급한 관용은
이렐리아가 미드네? 뭐야? 왜 이래? 뜨자고?
망쳐 빠진 놈.
쉐겨? 화끈하구만.
압도적인 힘으로.
top은 저렇게 화끈해야 돼, 얘들아. 한번 죽고 나서, 아, 다리우스로는, 다리우스 상대 때는 일 렙 때 깝치면 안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병들어.
죽어봐야 알아. 당해봐야 알아요. 사람은 당해봐야 알아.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죽고 나서 알죠. 아, 다리우스한테 깝치면 죽되는구나. 좀만 기다릴게요.
내 목표는 명확하지.
트린다미어 원래 쩌래. 쩌란 사람 많아, 은근. 이거 왜 다쳤지? 저 열여섯 살이에요. 저 내일 학교 가야 돼서 빨리 방종해야 돼. 아, 한 시쯤에 방종할 것 같아.
명령은 내가 내리.
왜 이래, 얘. 또 싸워? 그냥 미쳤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그냥 진짜 할 마음이 없나 본데? 사람이 한 번 당해보고 알아, 아는데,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계속 싸우는 건 이해를 못하겠다. 풀 안 빼면 못 잡아요. 풀 뺐어야 돼.
실수하지 마라.
피가 애매했어요. 음, 안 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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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와, 이 새끼 미쳤네. 어어어어어어 어, 어. 살려주려고 제가. 너무 죽이면 재미없잖아요, 시청자분. 맞죠? 너무 죽이면 재미가 없어. 너무 양악하면 재미가 없어서 제가 살려드리려고 옆에다가 이 스킬 한번 쓴 겁니다. 네, 자비로운 남자라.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아이, 너무 죽이면 시청자분들이 재미없잖아요. 트린다미아한테 병신? 와, 우연승님 병신? 너무한 거 아닙니까?
후퇴란 없다.
얼굴 보고 나한테 병신이라니. 그럴 수 있지.
경계하도록.
죽여볼까? 일단 트린다미아가 한번 더, 더 까불 것 같은데. 아니네.
난 멈추지 않는다. 명령은 내가 내리.
이거 방제 좀 바꿀게요. 이거 하고. 일단 시간 좀 나면. 이렐리안 줄 알고. 네, 이렐이라고 적어놨거든. 네, 지금 바꿀게요.
내 목표는 명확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이를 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너무 털지 마! 아, 너무 터네. 나 혼자 한다.
녹서스가 우뚝 서리라.
밑에 너무 터져요. 실프랑 귀여운데 실프가 너무 털어.
실수하지 마라.
전 거의 맨날 라인 밀어요. 확실하게 와드를 해놨잖아, 나는. 여기, 여기, 여기가 핑와가 있잖아. 확실하게. 전 웰미딩이 되니까 라인을 밀죠.
내 손에 죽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너무 턴다고. 쉘프가 밑에 라인을. 재미가 없어 이러면. 거의 이십 분에 끝나 게임이. 아, 진짜 궁 때문에 잡지를 못하겠네.
난 멈추지 않는다.
궁 때문에 잡지를 못한단 말이지.
길을 내라.
아니, 트린다미어 부패물약, 아, 부패물약이네? 트리는 부패물약 안 가죠. 마나가 없으니까. 강한 사람 또 처음 보네. 빙글빙글.
경계하도록.
존나 때리네.
감히 내게 대적하고 못하겠단다.
정글이 한번 올 거거든? 정글이 누구죠?
후퇴란 없다.
에코, 에코가 한번 올 텐데. 뭐 이거 트린다미어 안 따도 이득이라. 씨에스 다 놓치나, 쟤. 뭐 안 따도 이득이야. 굳이, 굳이 도박할 필요가 없어요.
내 목표는 명확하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마나가 없어. 아니, 마나가 없어, 마나가.
어? 이거 잡았어.
처치했습니다.
잡았는데 나 녹았는데? 그냥, 그냥 녹아버렸는데? 이거 죽을 줄 몰랐는데? 이거 란 밀고 가지 마. 밀어, 밀어, 밀어. 밀어, 잼마. 쉐기야. 몰라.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핑 못 찍었다고 뭐라 하네.
비겁한 자에게 관용은 없다.
트린다미어는 초반에 죽이면은 쭉 이긴 하는데 그 육 렙 때 잡기가 좀 힘들어서 초반에 무조건 죽여야 돼, 트린다미어는.
놈들의 약점을 이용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핵 빠진 놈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정한 힘을 목도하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브론즈같이 싸워졌는데.
감히 내게 대적하고 무사할 것 같나?
진짜 브론즈 같았다.
손에서 죽어라.
안 오겠죠? 미드가 위하거든? 잘가.
학살 중입니다.
내 목표는 명확하지.
이렐리아 노플. 이래 노플. 근데 이즈리얼 궁 맞았으면 죽었다, 나. 이즈리얼이 궁이 날라왔는데 저 맞았으면 죽었어.
신뢰라.
아, 너무 털어 근데 진짜. 맞죠? 시청자분들? 야, 원딜 리신 가라.
후퇴란 없다.
난 여기서 원딜 다리우스도 했는데 원딜 리신 좋을 것 같은데?
경계하도록.
맞죠? 시청자분들?
그런 걸로 어그로 끌어야 돼. 초반에는. 방송 초창기 때는 시청자분들 어그로를 끌어야 돼. 어그로. 어그로가 짱이야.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근데 잘해야 돼. 원딜 다리우스 저번에 했었잖아요, 제가.
놈들의 약점을 이용하라.
방송 초창기 때. 초창기 때 할 거 다 있어, 진짜. 원딜 다리우스, 그리고 미드 다리우스, 서포 다리우스, 정글 다리우스 다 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는 다리우스 다 갔어요.
역사, 육설이야. 대적할 수 없는 이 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 게이 아니라니까. 여도 좋아해요.
학살 중입니다.
저 역캠도 많이 봐요, 시청자분들. 시청자분들이 하도 하도 게이라고 물어봐가지고 여, 역캠 많이 봐.
더블 킬.
나 역캠 엄청 봐요, 저. 역캠 고정적으로 보는 거 있어요. 거의 열혈팬 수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저기 있잖아, 매니저에. 나갔네. 아니, 유명한, 유명한 사람 아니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헐. 아, 씨, 왜 다 차, 이 개간년아. 아, 사람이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요미 왔다 나갔어. 나왔는데? 요미 거 많이 봐요, 요미 거.
학살 중입니다.
오! 아우렐리온.
더블 킬.
아우렐리온 저거 되는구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니까, 트리플을 걷어차버리면 말도 안 되는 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관용은 없다.
환영은 없다. 일단, 이제 그거 갈게요. 스태틱. 전기도끼 다리우스. 도끼에서 전기가 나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존나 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사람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번 부탁드립니다. 지금 실프랑 듀오 중에 실프, 리신장인 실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실프라고 치면 나, 나와요. 실프 이제 다음 판에 미드리신 하는데, 미드리신 진짜 어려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포 가는 게 아니야. 이거 static 가는 거야, static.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실수하지 마라.
다음 판에 연투포 해달라고? 아, 연투포 너무 약한데. 연투포는 몸이 너무 약해. 몸이 너무 약해서 하기가 싫어. 요즘 따라. 다리우스는 일 대 사 싸움이 재밌는데 일 대 사 싸움이 안 돼서
망쳐라, 약점 빠진 놈.
그게 좀 짜증나지.
비겁한 관용은 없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서포는 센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게임이 거의 이십 분에 끝나네 진짜. 스태틱이 나오기 전에 거의 끝나요. 웬만하면 게임이 너무 쉬워 게임이. 아, 사십 분 이상을 못 가네. 다 잘해요 그냥. 우리 팀원이 쓸데없이.